제사 절 남북왕조 분립시대와 동서왕조 분립시대. 일. 남북왕조 분립시대. 이. 동서왕조 분립시대. 일. 통일왕국은 솔로몬 왕이 이방인의 신을 섬겼으므로 삼 대 만에 가인의 입장인 북조 이스라엘과 아벨의 입장인 남조 유대로 분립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기독왕국도 삼 대 만에 손자들 사이에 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동서프랑크로 양분되었습니다. 그리고 동프랑크는 서프랑크에 대하여 아벨의 입장에 서게 되었습니다. 일. 남북왕조 분립시대에 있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성전 이상에 배치되는 입장에 서게 될 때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시어 내적 쇄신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은 그들을 바빌로니아 등 이방인들에게 붙여 외적인 확청의 섭리를 하셨습니다. 동서왕조 분립시대에 있어서도 교황청이 부패함에 수도원의 인물들이 내적인 쇄신운동을 일으켰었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회개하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은 그들을 이방인들에게 붙여 외적인 확청의 섭리를 하셨던 것이니 이것이 곧 십자군 전쟁이었습니다. 일. 남북왕조 분립시대에 있어서 북조 이스라엘과 남조 유대 백성들이 모두 이방인에게 포로가 되어 감으로써 이스라엘의 군주 사회는 붕괴되고 말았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동서왕조 분립시대에 있어서도 십자군이 패하여 교황권이 실추됨으로써 국민 정신은 그 중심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많은 영주들과 기사들이 전사하고 막대한 전비를 소모하게 되어 기독교 군주사회는 붕괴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제오 절 유대민족 포로 및 귀환시대와 교황 포로 및 귀환시대. 일. 유대민족 포로 및 귀환시대. 이. 교황 포로 및 귀환시대. 일. 하나님은 유대민족이 불신으로 돌아가자 사탄 세계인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가서 고역을 당하게 섭리하셨습니다. 여호야김 왕을 비롯하여 다니엘과 기타 왕족들, 그리고 정부 대신들과 관리와 공장 등 많은 유대인들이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잡혀갔던 칠십 년 기간이 있었습니다. 한편 교황 포로 및 귀환 시대에 있어서도 교황으로 하여금 천삼백구 년으로부터 칠십 년간 남불 아비뇽의 포로가 되어 고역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일. 페르시아가 바빌로니아를 멸하고 고레스 왕이 그들을 해방시킨 후 삼 차에 걸쳐 고향으로 귀환하여 선지자 말라기를 중심하고 메시아를 위한 준비를 하는 민족으로 세워질 때까지의 백사십 년 기간이 있었습니다. 한편 교황이 로마로 귀환한 후 삼교황으로 분립되었던 노정을 거쳐 다시 로마 교회를 중심한 교황전정으로 복귀한 후 천오백십칠 년 루터를 중심하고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까지의 약 백사십 년 기간이 있었습니다.